버핏 떠나며 트럼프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. 무역은 무기가 아니다. 구십사 세 투자계 전설이 마지막으로 남긴 경고는 분명했습니다. 워런 버핏, 육십 년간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끌어온 오마하의 현자. 그는 은퇴를 선언하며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말했습니다. 무역은 전쟁이 아니며 무기가 되어선 안 된다. 이 말은 트럼프의 관세 중심 무역 정책을 정면으로 겨냥한 겁니다. 또 버핏은 말했습니다. 자기 나라만 잘 살겠다는 보호무역은 결국 모두를 가난하게 만들 뿐이라고. 우리는 우리가 잘하는 걸 하고 다른 나라들도 자기 강점을 살릴 수 있어야 한다. 그래야 미국도 세계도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칠십오억 명이 당신을 좋아하지 않는데 그중 삼억 명이 자화자찬한다는 건 어리석은 일. 무역은 승자 독식의 게임이 아닙니다. 누군가만 잘 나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야 결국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것이죠. 워런 버핏은 떠났지만 그가 남긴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는 지금 함께 잘 살고 있는가?